뭔가 이렇게 예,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요?
그러니까.
재밌어요.
아, 되게 재밌어요.
아니, 지금. 재밌어.
되게
아니, 저희 지금 다음 셋이 같이 드라마 찍고 있는데
자꾸 뽑고 싶어.
네.
그 드라마가 잘 될지 안 될지 불안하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또 한번 오늘 타로점을 보고
보신 거예요? 어떻게 잘 나왔어요?
완전 잘 드라마는 드라마 완전 잘 나오는데 그 다음 개개인의 어떤 상황이 되게 안 좋게 나와가지고.
네. 네. 네.
아니, 드라마 잘 되고.
아니, 우리 일단 이 선생님만
아, 나 이거 진짜 궁금하다.
아니, 그러면 지금 드라마 구해줘도 중요하지만 오늘 세 분이 주인공으로 타는 택시 시청률이 어느 정도 나올지.
여자 만나고 주제로 좀. 아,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좋게 나왔어요.
택시 시청률.
이미 물어봤는데.
어마무시해. 어마무시해,
해봤는데
저희 둘이 택시 얼마나 오래 갈지.
어마무시해. 자, 봐봐.
저희 둘이 택시 얼마나 오래 갈지.
재밌다.
예.
그러면 그런 거 보지 맙시다. 우리 두 사람의 결혼운을 한번 봐주세요.
그냥 갑시다. 그냥 가요.
이렇게 한 번만.
그냥 가자.
한 번만.
내가 볼 땐 천상궁합이야.
네?
조성하 선배님 천상구와 택연 씨가 볼 때는
좋아.
당연하죠. 천상이 너무.
우리 영자님이 이 남자랑 결혼할 수 있나 없나 그걸 볼 거 아니에요.
그것만
네, 세 장 있고.
세 장, 세 장.
몇 개요? 오픈해요?
네.
아씨, 그림이 칙칙하다. 출발해. 출발해 얘.
춤춰. 야,
칙칙해 칙칙해.
마지막 찾아.
진짜 궁금하다.
마지막이 중요해.
이게 히든이야. 이게 히든.
마지막이 중요해.
나의 오만석 갖는다.
아, 그걸 왜 좋아요? 그냥 먹으면 되지. 아니, 이 사람.
아, 좋게 나왔네.
좋게 나왔다고요?
이건 뭐냐면 이 펜타그램 돈인데 일단 일하고 돈하고 얽혀 있다. 일하고 얽혀 있다.
아, 이러고.
만날 수 없는 사이고.
맞아.
맞네.
정답.
딱 맞네.
바보 카드는 뭐냐면 어리석다고도 보지만 순수한 사랑으로 봐요.
네.
애정으로.
아, 네.
처음 사랑을
잠깐만, 너무 필요 이상 긍정적으로 해석하시는 거 아닌가요?
좋아요. 그런 마인드 좋아요.
네.
이건 뭐냐면 감옥에 가다 놓는 거야.
어머.
네. 그러니까 저를 가둔다는 얘기인가요?
남자를 꽁꽁 붙어갖고 집에 갖다 놔.
감금당을 해.
저를 가둔다는 얘기잖아요.
비주얼이 그런 거 아니야?
무섭다. 마지막.
이성적인 사랑.
네?
검은 이성적인 사랑. 정신적 사랑.
저는
이성.
대화로 통하는 사랑. 말로만 하는 사랑.
대화로.
제가 원하는 사랑은 이런 사랑이 아니에요.
내용이 이게 또 정리까지 하네.
저는 육체적인 사랑.
이런 정리 사항이 아닌데.
나는 이성적인 사랑 필요 없어요.
야, 완전 바보 됐네.
감금해놓고 말로만 해놓고 말로만 시켜. 감금해놓고
말로만 해.
말로 괴롭히는 거야. 아, 그러면, 아니, 저희 택시.
근데 그걸 만석이를 믿어.
아니.
바보처럼 사랑해, 난 사랑해 이러면서.
일단 해피엔딩이야. 됐어, 더 이상 볼 수 없어.
아니, 제 입장에서도 뽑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일단 아예 입장이 뭐가 필요해서 한번 갔다 왔는데.
아니, 내 생각을 안 해요, 왜?
내가 구해줄게. 내가 구해줄게.
재미로 봐야지, 이거.
재미로 보는 거야. 재미로 만나기나.
자, 저는 맹신할게요.
오늘 처음으로 재미를 못 느끼네.
재미를.
재미는 재미일 뿐 현혹되지 말자. 재미는 재미일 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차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가시죠. 예.
감사합니다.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